자, 아프리카 생방송 유튜브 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자, 오늘 방금 패치노트에서 제가 패키지를 마지막에 설명드렸는데, 자, 따로 설명을 드리고 망치 일 티어까지 좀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지고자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패키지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거의 주간 패키지인데 그걸 전부 샀을 때 현금으로 거의 삼백만 원에 육박하는, 아주 그냥 지금 펄업이 매출 순위가 많이 떨어져서 그런가 그냥 작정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이번에. 어, 그렇게 됐는데, 자, 일단 패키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확률 패키지는 거의 없고요. 어, 이런 거는 확률이지만 거의 다 확정 패키지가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막 한 개를 사면 한 개를 더 주고, 아니면 두 개를 사면 또 한 개를 더 주고, 또 세 개를 사면 또 한 개를 더 주고, 또 두 개를 사면 한 개를 더 주고, 뭐 이런 패키지들이 지금 주로 나왔는데요. 어, 여기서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일단 일 순위는 쿠베입니다. 쿠베. 일단 여섯 개를 다 사면 이십만 원이란 이제, 어, 현금이 이십만 원 정도 드는데, 일단 블랙펄 같은 경우가 여섯 개를 다 샀을 때 만 이천 펄이 들어오고요. 근데 블랙펄만 놓고 보면 월간펄로 계산을 때리면 십만 원 상당입니다. 일단 펄만 만 이천 펄. 그리고 여기서 일단 초밥이 지급이 되고, 심연기운 육백 개죠. 그 다음에 돌복권이, 지금 돌복권이 많이 귀할 때예요. 돌복권도 사만 팔천 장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하나가 광원석 파편. 어, 아이고, 한파님 축하드려요. 어, 광원석 파편이 칠십만 개가 들어옵니다. 칠십만 개. 어, 흰펄 아니라서 좀, 근데 지금 같은 경우가 흰펄이 필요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어, 흰펄 필요하는 경우가 어디에서 필요하냐면, 지금 흑정령 상점에 뭐 연길, 어우, 필요하네. 어, 이거 행운망치 이런 거는 일단 사야 되고, 이런 거 사고, 어, 그 다음에 뭐 일일 광원석, 그 다음에 뭐 요일 상점에서 토벌 아니면 어, 성수 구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망치, <laughs> 망치는 바로 사야지. 어, 망치는 바로 사야지. 근데 이 옆에 지금 채팅창이 안 보이니까 좀 시청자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 올라갈 때는 좀 안 보이겠네요, 님들. 죄송합니다. 어, 한 줄미기가 이득 아니냐고? 그런가?
운빨사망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일단 뭐 계산은 따로 해보고 그냥 보이니까 바로 사긴 했네요. 죄송합니다. 근데 쿠베 같은 경우가 광원석 파편 칠십만 개면 일단 십오만 개에 거의 얼마였지? 이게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칠십만 개면 아, 거의 몇 개 정도 나오더라? 십오만 개에 거의 팔백 개 정도 들어오죠? 어, 아니야, 이거 괜찮아요. 팔백 개에서 진짜 잘 나오면 천백 개에서 이백 개까지 나오거든?
아, 육십만 개, 육십만 개. 죄송합니다. 육십만 개. 죄송합니다. 어. 육십만 개, 그러니까 천오백 개, 거의 천팔백 개에서 천백 개 정도 사이라 치고, 성수가, 어, 거의 그냥 삼천 개에서 사천 개 사이 정도. 십만 개, 오백 개? 오백 개밖에 안 됐나? 잘 나오면 육백 개? 그러면 성수가 한 삼천 개 되죠? 성수가 한 삼천 개 되면은 성수 삼천 개를 했을 때 거의 십만 원 상당이거든요. 십만 원 이상이 상당이지. 어, 그쵸? 그러니까 블랙펄이랑 성수만 놓고 봐도 이 효율을 다 하고 복구권이 사만 팔천 장, 복구권도 수급이 되고, 그 다음에 은기랑 초밥, 초밥 같은 경우는 사십팔 개밖에 안 되지만 진짜 뽀록 포록 터지면은 초밥 성공할 수도 있으니까. 그쵸? 돌복과 성수와 블랙펄, 그 다음에 은기, 어, 버릴 게 없습니다. 아, 사만 팔천 장이야. 사만 이천. 아, 왜 이렇게 산수가 안 되지? 죄송합니다. 어, 칠육에 사십이. 산수가 안 되네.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쿠베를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가 모든 품목이 다 필요한 게 있다. 어, 필요한 게 있다. 이렇게 일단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쿠베 같은 경우가 제가 추천드리는 패키지 중에 하나고, 자, 그 다음은 고대 상자 만 천 원짜리. 어, 과금러 입장에서 좀 좋은 거예요. 과금러 입장에서 좋은 거기 때문에, 어, 이제 그 부분 좀 이제, 어, 님들 이제 채팅 나온다. 오케이. 과금러 입장에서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균열의 고대 상자와 균열의 토벌 상자 투 플러스 원.
쓰리디 엠관심없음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투 플러스 원 이건, 이건데요. 아, 이게 뭐냐면, 근데 이 좀 애매하다 이거는. 아씨, 여덟 개 다 사면 여덟 개 다 사면 네 개를 더 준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총 열두 개의 그 패키지 상품이 나오겠죠. 투 플러스 원이니까. 그쵸? 토벌과 토템은 빼고요. 토템은 이제 여덟 개만 들어오고, 예, 밑에 거는 어 이제 토벌이랑 블랙펄만 들어오지. 만천냥 패키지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토벌권이 오만 장. 아, 이건 괜찮아요.
오로행군집길님 추천 감사합니다.
토벌 상자는 괜찮아요. 펄도 주니까. 그쵸? 어, 펄도 많이 주기 때문에 펄값만 해도 그 반값을 합니다. 반값 이상을 하고 토벌도 그 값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토벌은 추천드리는데, 여기 문제는 석판이에요. 석판 같은 경우가 실질적으로 효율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어머 저건 사야 돼?
근데 지식 낮, 카브 지식이 낮으신 분들은 이걸 사면 좀 효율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엘홍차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나머지는 진짜 자기가 필요한 게 있으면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나머지는 좀 과금력 영역이긴 해요. 어, 이거는 진짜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이 하는 거니까 그렇다 치는데, 소, 소과금, 소중과금 분들한테는 지금 이 쿠베 아니면 어, 여기 만 천 원짜리 패키지 요 정도만 사셔도 저는 괜찮다 생각해요. 근데 이제 성수가 진짜 부족한데 성수도 구입, 구입하고 싶고 뭐 진짜 여러 가지가 필요하다 그러면 얘가 좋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설명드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건 쿠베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망치입니다. 예, 망치. 어, 망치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망치 같은 경우는 어, 이번에 또 새로 나온 기능이 있죠. 어, 한 줄 다 밀기 기능, 한 줄 다 밀기 기능이 있는데, 잠깐만요. 이거 보상받고. 자, 행운의 망치입니다. 행운의 망치는 하루에 세 개 얻을 수 있고, 푸시로도, 푸시로도 하루에 세 번 준다고 했습니다. 푸시로도 여기 보시면, 어, 여기 하루, 오, 다섯 개나 줬네요. 이거 보상으로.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줘? 오늘 정금 보상으로 이렇게 많이 줬네요. 다 받고, 어, 한 줄 밀기 보여드릴까요? 아, 일단 한번 봐서. 자, 그 다음에 망치. 망치 일 티어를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 티어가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또 목록을 보시면, 어, 티어별 보상 여기 있거든요.
야비금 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일 티어 보상 심연장신구 두 개, 그 다음에 이거는 심연장신구 두 개는 밀어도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토템 상자 오백 개. 아우, 오백 개면 밀어야죠. 좋아요. 토벌 추천서 팔천팔백 장. 아우, 이것도 밀어야지. 석판 만 오천 개. 이거는 킵. 이거는 넘길게요. 석판은 만 오천 장이어도 효율이 그 펄값에 비해서 어, 잘 못할 것 같아요. 석판은 그냥 전 넘길게요. 아닌가? 만 오천 장이면 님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은하로는 만장이면 십오억 정도 하는데, 십오, 십오억에. 얘는 좀 보류. 근데 저는 넘길 것 같은데? 그다음 오 세대 반려동물 상자. 아우, 근데 반려동물 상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이건 하셔야겠죠. 반려동물 상자 진짜 계속 맞추신 분들한테는 이거는 절호의 기회겠죠. 그 다음 심연강화석 상자 사십오 개. 이건 무조건 해야지. 어, 이건 무조건 해야 돼. 그 다음에 신화강화석 상자 이백 개. 이백 개여도 이것도 무조건 해야겠죠? 신화강화석 상자 이백 개도 무조건 해야지. 정수 십만 개 묶음 백만 개. 어, 이것도 무조건 해야지. 아니 잠깐만, 무조건 해야 될 게 왜 이렇게 많아? 오십 퍼센트 오십 장. 어, 이것도 무조건 해야지. 어, 이번 망치 괜찮네. 전체적으로. 심연은기 육십 개. 이건, 이건 넘길게요. 어, 이건 넘길게요. 왜냐면 은기 육십 개 해봤자 그렇게 많이 안 올랐는데 펄은 그만큼 소모가 되면, 어, 근데 이제 딸려 들어가서 하는 거는 해야겠지? 나 돌복권 팔천 장 이것도 무조건 해야지. 팔천 장 무조건 해야지. 네, 심연장신구 개장 한 개 이거는 패스. 돌복권 초합 열다섯 개 이것도 패스. 그러니까 패스해야 될 게 초합 열다섯 개, 장신구 하나, 어, 그 다음에 이제 십만, 아, 이거는 하고, 어, 석판 정도? 석판? 이거 세 개? 어, 요 정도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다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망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망치가 좀, 어, 망치 한번 밀어볼게요. 자, 가자.
축배가 아니고 가자. 힘펄 오백 펄인데 힘펄 살 게 없어. 밀 게 없는데? 자, 갈게요. 자, 신, 신화, 심형광서 사십오 개. 어이구, 열두 개 무조건 해야지. 이것도 해, 이거 망치 열두 개도 해야죠. 요리 다 샀냐고? 오케이. 어, 무조건 해야지. 이백오십 펄. 아, 씨부레. 살 게 없다. 아, 삼백 펄. 살 게 없네요. 그냥 할게요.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간다. 한 줄 밀기 한번 해볼까요? 내 오늘 밀어보자. 한 줄 밀기 오백이십오 펄. 잠깐, 한 줄 밀기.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운빨인데? 얘만, 얘를 노려야 됩니다. 얘를. 쓰리, 투, 원. 가자, 제발! 아, 잠깐만. 아이씨. 여기를 봐야 돼, 여기를. 여기를 봐야 돼. 아, 왜 자꾸 유물만 떠? 여기를 봐야 돼. 뭔데, 이거? 아니, 왜 여기 위에 안 뜨냐? 헛! 아, 씨부레! 야, 개새끼들아! 확률 좋다면서요! 아이, 씨. 야, 망치도 안 쏘지는데, 이거? 아, 망치가, 아, 기존 망치로 가는 거 아니었어요? 아, 이게 연장이도 이백 퍼 드는데, 이거? 아, 나, 씨. 시병강성 무조건 해야지. 와. 잠깐만. 전 이, 이건 안 뽑습니다. 이 두 개만 뽑을게요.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 제 느낌, 느낌으로. 아, 씨. 딱 이 두, 아, 잠깐, 가운데 안 뽑는다고! 어? 어, 불편한데, 이거? 어?
오케이, 좋아. 가운데는 안 뽑아야지. 아! 아, 개 같은 거. 아, 아, 개 정말. 아, 내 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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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펄이 빨리는 거 보소, 이거. 아. 아니, 씨.
완님 추천 감사합니다.
태진 만남 액티브.
아, 자, 일단 다음 판 갈게요. 편식 안 합니다, 저. 깔끔. 아, 이건 넘길게요. 아씨, 이건 넘길게. 아, 잠깐만, 오십, 아, 씨. 난 펫은 필요 없어. 이것도 두 개가 필요 없는데? 아쉽지만 이건 너무 애매하다. 이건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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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신화강화석 때문에 해야겠노, 이거. 이거 다 성수잖아. 아, 얘 때문에 해야 되겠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아, 보여드릴게요. 미, 미는 거보다.
한 방을 노리자 한 줄 상기역.
아니, 이게, 이게 다 성수니까.
인생은 한 방이야.
인생은 한 방이다. 짜스! 아! 한방 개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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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아!
인생은 두 방이다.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자, 제발! 아! 아! 야, 이 개새끼들아! 아, 씨부레, 아! 아, 내 폴! 아! 이거 해저 맞아, 이거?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검사에서는 완판남이네. 마지막 한 줄 남으면 망치 쓰세요.
제발!
망치 쓰자.
야, 아까 나 만펄 넘게 있었는데? 아, 아, 광원서 한번 노리자고. 뭐야 이게. 아, 아, 아,
흑우펄 빨아먹히는 건 한순간이네.
오, 뭐야. 방금 망치에서 망했는데 이런 거 보고 좋아하는 게 개싹 개돼지 마인드 아니냐? 응? 아, 나이씨. 일단 망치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님들. 잘 아셨죠? 제가 하는 법 알려드렸으니까 다들 조심하세요. 인간재물 했습니다. 예. 그 한 줄, 한 줄로 대박 노리다가 쪽박, 쪽박 노리지 마시고, 예. 그러니까, 안 좋은 게, 안 좋은 게 많, 많으면은, 이게, 아, 이게 반대로 생각해야 되나? 안 좋은 게 많으, 안 좋은 게 많고, 한, 한 개가 딱 좋아. 그러면 한 방, 한 줄을 노리는 게 낫나? 차라리? 진짜? 어. 그리고 좋은 게 많으면 그때 망치 쓰고. 아니, 씨, 이거, 오히려 머리가 더 아파졌노, 이거. 어. 도박이긴 해요. 아니, 웃음이!
방랑자 추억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영도로, 아씨. 별별 랭킹 이관왕 찍었네요. 자, 감사합니다. 일단 요 정도까지만 설명드릴 테니까 잘 판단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예.